아, 저, <clears throat> 침 맞고, 침 맞고, 한의원 치료받고 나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여기 뭐야. <clears throat> 옛날 다니던 한의원에 왔어요, 저도. 아, 처음에 한의원 갔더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시간도 넘게 기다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시간이 없어가지고. 한의원 갔다가 비아, 저 뭐야, 그, 비뇨기과 가서 약 처방 받고, 주사, 주사도 맞고, 그러고 지금 약 처방전 약국에 오늘 토요일이라 일찍 끝날 것 같아가지고 미리 약 처방 받고선 한 군데 더 가야 돼. 이비인후과 하면 한 군데 더 가야 돼. 목 그 이물감이 있어가지고 나아지질 않네요. 한 번 더 가서 목에 요번에 가면 그 목에 내시경 내시경 검사 한다는데 내시경 검사 받고 그러고 이제 진료에서 뛰러 가야 되겠어요. 어, 진료에서 뛰어, 뛰어노라 하더라고요. 오늘 날짜로. 그래야 된다 그래가지고 뛰어가지고 <clears throat> 한의원 오랜만에 갔더니 그 오늘 치료받던 한의원하고 그 <clears throat> 비뇨기과도 겨울에 추워서 <clears throat> 집에만 있다가 작년에 갔다 올해 처음 가니까는 거기도 뛰어와야 된다 그러고, 아무튼 의료적인 혜택을 받으려니까 그 뛰는 게 많아요. 요즘에 뛰는 게 많아요. 아주 번거롭게 해놨어요. 약 한번 타 먹으려면 어? 똑똑한 보호자 하나 있어야지. 보호자 있어, 있어도 보호자 역할 안 되는 사람은 내, 나처럼 내가 알아서 그냥 당사자가 알아서 그냥
매장 안에 들어오셔서 마음껏 시향도 하시고 계절에 어울리는 향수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녀야 돼요. 야, 벌써 저렇게 라이딩 하시는 분이 계시네. 멀쩡한 사람들. 자, 내가 이십 년 넘게 거래하는 약국에 왔습니다. 여기서 영상을 잠깐 접게요. 감사합니다.